자, 두 다리는 골반 넓이 두 배 정도 벌려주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만 바깥쪽으로 회전을 시켜주신 상태에서 양손으로 내 왼쪽 허벅지를 쓸어주면서 내려가실 거예요. 내려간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가지고 엉덩이를 오리궁뎅이 하듯이 뒤로 빼주시면서 오른손으로 내 왼쪽 발목을 감싸가지고 내 뒷구리 부분이 늘어날 수 있게 버텨주실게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자, 천천히 오른 무릎을 펴주면서 왼무릎 구부려주시고 발바닥 밀어주면서 상체를 올라오실 거예요. 자, 그대로 반대로 왼다리 돌아오실 거고 오른다리 바깥쪽으로 회전, 똑같이 양손으로 내 오른쪽 허벅지 쓸면서 내려가실 거예요. 자, 왼쪽으로 바깥쪽으로 최대한 잡아주면서 왼무릎 구부리고 엉덩이 천장으로 갈 수 있게 최대한 꼬리뼈 천장 찔른 상태로 버틸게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똑같이 왼무릎 펴주신 상태로 오른무릎 구부리고 상체 올라오실게요. 다리는 골반 넓이 두 배 정도 벌려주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만 바깥쪽으로 회전을 시켜주신 상태에서 양손으로 내 왼쪽 허벅지를 쓸어주면서 내려가실 거예요. 내려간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가지고 엉덩이를 오리궁뎅이 하듯이 뒤로 빼주시면서 오른손으로 내 왼쪽 발목을 감싸가지고 내 뒷구리 부분이 늘어날 수 있게 버텨주실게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자, 천천히 오른 무릎을 펴주면서 왼무릎 구부려주시고 발바닥 밀어주면서 상체를 올라오실 거예요. 자, 그대로 반대로 왼다리 돌아오실 거고 오른다리 바깥쪽으로 회전, 똑같이 양손으로 내 오른쪽 허벅지 쓸면서 내려가실 거예요. 자, 왼쪽으로 바깥쪽으로 최대한 잡아주면서 왼무릎 구부리고 엉덩이 천장으로 갈 수 있게 최대한 꼬리뼈 천장 찔른 상태로 버틸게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똑같이 왼무릎 펴주신 상태로 오른무릎 구부리고 상체 올라오실게요.